이것으로 동백꽃 조청을 만들 거예요. 동백꽃에는 아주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여성들에게 좋은 에스트로겐이랑 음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담을 때는 이 꼬투리를 요 뒤에 꼬투리를 이렇게 따야 돼요. 빼내고 어, 이것만 갖고 이, 이 꽃만 갖고 동백꽃만 갖고 해야 돼요. 꼬투리를 다 따놓은 동백을 동백꽃을 잠깐 잠깐 익혀야 돼요. 잠깐. 와. 이걸 여기다가 묻어 놓으면 돼. 묻어서 놔두면 이제 국물이 쭉 빠져나올 거예요. 쌀 일 킬로그램 오백 휘쳐서 불렸고요. 이거 갈아 놓은 거를 자, 놓고 밥을 해요. 같이 꽃잎 갈아 놓은 거를 같이 갈아서 이렇게 해서 간 기계 물 주는 거 넣고 밥을 합니다.
네, 밥을 합니다. 그래서 취사를 눌렀습니다. 이렇게 어디 보자. 으, 이렇게 됐어요. 잘 삭았네요. 이렇게 잘 삭았지요? 자, 이걸 짜야 되겠죠. 동백꽃 조청이에요. 이렇게 짜졌어요. 이게 이제 식혜 국물이죠. 이제 이걸 갖다가 조청을 만들어야 되겠죠. 이렇게 취사를 눌러놔야 돼요. 그럼 취사를 누르는데 이걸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. 그래야 끓여서 넘치지 않아요. 이렇게 다 됐어요. 동백조청. 자, 이제 이렇게 어, 지금 이게 동백꽃 조청이에요. 동백꽃을 십여 년 전부터 연구를 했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우리 박사님들이 얘기하신 거 보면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작용, 자궁 출혈에도 좋고 여성들에게 좋고 뭐 타박상에도 좋고 어, 또 이걸 뭐 많아요. 일단 여성에 좋다고 뭐 어, 요즘에 뭐 어디 어디 별거에 다 좋다고 뭐 항암도 된다고 그런다는데 저는 음, 그냥 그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조청해 놓고 어디다 드시냐면 그냥 드셔도 되고 또 음식에 넣으셔도 되고 물 타서 드셔도 되고 그러거든요. 요즘에 그 꽃들이 많아요. 동백꽃인데 아무더라도 어, 뭐 이렇게 약이나 뭐 해놓은 데 가서 하시면 안 되겠죠. 어, 자기 이 뭐 농장이나 텃밭에 심어놓고 쓰시면 좋고요. 어, 예. 오늘은 동백꽃 조청 여기서 마무리 짓고 또 다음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